네, 시작할게요. 퍼센트 ppm, 아니, 퍼센트 천분율 할까요? Per mil, ppm, pphm 쓰죠? ppb, 1조도 할까? ppt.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분율이라고 하면은 얘는 100분율, 그쵸? 그러면 분율은 제외하고 분율은 제가 생략하고 분율 곱하기 100, 분율 곱하기 1000, 분율 곱하기 8승, 분율 곱하기 10의 9승, 분율 곱하기 10의 12승. 이제 관계 물어보라고 그래요. 관계를 물어보는데 얘 1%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1%는 그럼 별거 없어요. 이렇게 쭉 써놓고 1%니까 1로 만들어줘야지. 그럼 얘는 얼마예요? 10 per mil 아닐까요? 맞죠? 그리고 1% 하면은 동그라미 두 개 지어주면 얼마? 10의 4승 ppm. 단위환산 중에 제일 많이 써먹는 게 1%는 10의 4승 ppm 제일 많이 쓰는 거예요. 1%는 10의 4승 ppm. 되셨나요? 1%는 10의 4승 ppm. 얘도 할게요. 동그라미 두 개 지우면 10의 6승 ppHM. 동그라미 두 개 지우면 10의 7승 ppb, 10의 10승 PPT. 칠판 다시 볼게요. 그럼 지금은 이거 뭘 기준으로 한 거냐면 1%를 기준으로 쓴 거예요. 그 만약에 문제를 봤는데 퍼센트라고 나온 게 아니라 1ppm은 몇 ppb, 몇 pphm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바로 내려올게요. 1ppm으로 만들면 되죠. 그럼 1ppm으로 만들려면 10의 4승 지워주면 되잖아요. 그럼 이 10의 4승 지워주면 10의 2승 pphm, 얘 10의 4승 지워주면 10의 3승 ppb, 얘 지워주면은 10의 6승 ppt 하면 되는 거예요. 얘를 만약에 기준으로 했대. 그럼 10의 2승씩 지워주고 계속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떤 기준이 나오던 간에 요것만 제대로 쭉 알아두시면은 기준을 다 맞추실 수가 있으시니까 1%는 10의 4승 ppm이라는 너무 많이 쓰는 거니까 그거는 외워두시고 나머지 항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연달아서 기억만 해놓으시면 돼요. 정리되셨죠? 그래서 분율까지 마무리를 짓고 농도 요거 환산하는 인자만 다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마지막 여기 단원 마지막에 나와 있는 내용은 중화라는 말이거든요. 중화 반응. 그래서 중화 반응을 알려면 산과 염기의 특성을 알아야 되는데, 산은 아까 가수 계산을 하실 때 산은 수소이온을 가지고 있고 염기는 OH를 가지고 있는 게 공통적 특징이다라고 했으니까 그거 들었던 그 기억을 가지고 이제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중화라는 거는 산성을 가지고 있는 특징과 염기성을 가지고 있는 특징이 두 개가 모였을 때 산성은 산의 힘을 잃고 염기는 염기의 힘을 잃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걸 중화라고 하거든요. 근데 중화에는 말 그대로 완전 중화라는 게 있어요. 완전 중화는 산의 양과 염기의 양을 동일하게 넣었을 때 산성도 다 없어지고 염기성도 다 없어져가지고 중성이 돼버리는 거를 완전 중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산성이다 염기성이다를 나타내는 척도를 우리가 pH라고 하잖아요. 그쵸? 수소이온 지수라고 하는데 그 pH를 나타낼 때 pH는 보통 1에서 14까지를 나타내는 거고 7을 기준으로 해서 pH가 7이다 그럼 중성이고 7보다 작았을 때는 산성, 7보다 컸을 때는 염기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중화에는 크게 첫 번째로는 완전 중화라는 말을 쓰고요. 두 번째로는 불완전 중화라고 해요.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 불완전 중화가 나올 확률은 거의 없어요. 계산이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도 그래도 빨리빨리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서 보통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완전 중화 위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되니까 요것만 제대로 잘 알아두시고 얘는 참고 정도만 제가 설명을 다 해드릴 거예요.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 완전 중화는 말 그대로 산과 염기가 들어갔을 때 완전하게 중화가 되는 거, pH 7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pH 7이 되는 걸 말한다 라고 하고, 불완전 중화는 산이 들어가서 산의 힘이 약해지고 염기가 들어가서 염기의 힘이 약해졌는데 완전히 다 없어지진 않은 거죠. 즉 pH가 7이 아닌 경우에 불완전 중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제가 지금 예를 들어 놓으려고 하는, 예를 들어드리려고 하는 이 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한 거고 좀 이론적으로 맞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설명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라고 하는 거니까 보세요. 산이라고 하는 게 있고 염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산은 수소이온을 가지고 있고 얘는 OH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하고 여기다 산 따로 염기 따로 넣었다고 생각을 할게요. 물론 1대1로 반응해가지고 하는 거는 맞긴 한데 사실은 제가 지금 이렇게 개수대로 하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원래는 당량비를 취해야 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한 거니까 그냥 상식적으로만 볼게요. 수소이온이 3개가 들어가 있어요. 즉 산이 그만큼의 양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이거를 중화를 시키기 위해서 OH를 이렇게 3개를 넣었어요. 그러면 중화가 되잖아요. pH가 아무것도 산성의 힘을 가진 거, 염기성의 힘을 가지는 거 아무것도 남지 않았거든요. 그럼 이 물의 pH는 7이 되는 거죠. 이게 완전 중화예요. 그 완전 중화라는 의미는 산이 들어가 있는 만큼 염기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산이 들어가 있는 만큼 염기의 양과 같아야 된다. 그 비를 취할 때 우리가 당량비라는 걸 취하거든요. 산의 당량과 염기의 당량이 같아야 된다. 이해 가세요? 자, 그래서 완전 중화라는 것은 산이 가지고 있는 산의